억장이 무너집니다. 생때 같은 아이들이 생매장 당하는 모습을 전 국민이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에 대한 진실을 밝히는 집회에 저희 노동자들도 참여를 했습니다.
밝히고자 하는 저를 비롯한 이 나라의 국민, 시민들 다 죽이지 않는 한 불가능한 일입니다. 416연대 탄압할 생각하지 말고 세월호 참사 덮을 생각하지 말고 빨리 국민의 요구에 항복하기 바랍니다. 국민의 요구에 부응해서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특별위원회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협조해야 되고.
진실규명, 선체인양 위축시키는 공안 탄압 규탄한다. 예, 다음.